안녕하세요. 똑똑한정리 정희숙 대표입니다. 오늘은 클러치백, 장지갑, 태블릿 피씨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대부분 물건을 정리하실 때 어떻게 정리하시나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클러치백 같은 경우 대부분 제가 고객들 집에 가보면 이렇게 쌓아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정리 방법을 가로수납이라고 말하는데요. 전문가들은 대부분 모든 물건들을 이렇게 세로 수납 방법을 많이 권합니다. 저도 옷도 뭐 가방도 주방에 있는 접시까지도 이렇게 세워서 수납을 하세요라고 알려드리는데요. 그 이유는요, 공간을 작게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클러치백 세우고 싶은데 어떨까요? 네, 쓰러집니다. 세울 수가 없어요. 집에 있는 문구류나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파일꽂이, 그리고 요거 책꽂이, 또 지금 기존 주방에서 많이 사용하는 접시꽂이입니다. 활용해서 클러치백, 또 태블릿 피씨, 장지갑을 정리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 볼게요. 지금 기존 뭐 책꽂이에 많이 활용하시죠? 뭐 서류나 이런 거 꽂을 때 많이 활용하시는데요. 옷장 공간에 이렇게 선반에 올려두시고요. 지금 이렇게 쓰러지는 클러치백을 쌓아두시지 마시고요. 지금 고가의 이런 클러치백은 가로로 수납하면 눌릴 수가 있고요. 가죽과 가죽끼리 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일 꽂이에 이렇게 세워주시면 됩니다. 뭐 세 개, 네 개까지도 수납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하시면 되고요. 지금 책꽂이가 있는 경우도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수납하시면 좋겠죠. 지금 저도 집에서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그 태블릿 피씨 같은 경우도 접시꽂이 있으시면 이렇게 꽂아주시면 네, 사용하기도 편하죠. 눌리지도 않고요. 뭐 스크래치 나는 경우도 없고요.
지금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릴 방법은 이렇게 장지갑 보관하실 때 이렇게 접시꽂이에 접시 꽂듯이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공간을 작게 차지하죠. 이런 상태에서 가방을 보관하는 앞쪽에 두셔도 편리하겠죠. 잘 보이고 꺼내기 쉽고 눌리지 않죠. 대부분 정리를 하실 때 물건을 이렇게 쌓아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쌓아두면 물론 많은 물건을 저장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어떨까요? 꺼낼 때마다 위에 물건을 내려야 되고 같이 끌려 나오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물건을 정리하실 때 공간을 두 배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요, 물건을 모두 세우는 겁니다. 그런데 힘이 없는 물건은 세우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집에 있는 파일꽂이, 뭐 접시꽂이, 뭐 책꽂이도 좋습니다. 활용하셔서 어, 세로 수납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네, 오늘은 클러치백, 지갑, 태블릿 피씨 정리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네, 하루 십 분 가볍고 쉽게 저와 함께 정리해 보세요. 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